야고보서 일 장 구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낮은 형제는 자기의 높음을 자랑하고 부한 자는 자기의 낮아짐을 자랑할지니 이는 그가 풀의 꽃과 같이 지나감이라. 해가 돋고 뜨거운 바람이 불어 풀을 말리면 꽃이 떨어져 그 모양의 아름다움이 없어지나니 부한 자도 그 행하는 일에 이와 같이 쇠잔하리라. 아멘. 낮은 형제는 사회적으로 지위가 낮은 사람을 뜻합니다. 소위 돈 없고 힘없는 사람들입니다. 야고보는 이들에게 자신의 높음을 자랑하라고 권고합니다. 사회적으로 낮은 위치에 있는 자들이 자랑할 높음은 돈을 벌어야 하고 권세를 얻어야 합니다. 그러나 야고보가 말하는 높음은 세상이 자랑거리로 여기는 것들이 아닙니다. 야고보가 말하는 것은 세상과 똑같이 돈과 권세를 기준으로 해서 자신을 평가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세상의 가치 기준으로 자신을 보게 되면 낮은 자는 한없이 초라하고 자랑할 것은 전혀 없는 자신만 보게 될 뿐입니다. 그래서 야고보는 세상은 힘 있는 자를 높이고 힘을 자랑하는 곳임을 알고 그러한 세상에서 오직 하나님 나라만을 자랑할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돈과 권세가 힘으로 높임 받는 곳이 아닙니다. 세상이 가치 있게 여기는 것은 하나님 나라에서는 쓰레기에 불과할 뿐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에서 높임 받는 것은 오직 의뿐입니다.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롭다 함을 받은 신자가 높임을 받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는 신자에게 그리스도의 의는 자랑거리의 모든 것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부한 자는 자기의 낮아짐을 자랑하라는 말 역시 같습니다. 부한 자는 말 그대로 부자들을 가리킵니다. 돈과 권세를 가지고 힘 있는 자로 군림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럼 이런 부한 자들이 낮아지는 것은 무엇입니까? 부한 자가 자랑할 만한 낮아짐은 세상에서 가치 있게 여기는 것들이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얼마나 보잘것없는 것들인가를 증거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부한 자의 낮아짐입니다. 그래서 이는 풀의 꽃과 같이 지나감이라 라는 말을 하는 것입니다. 사람을 낮은 자와 부한 자로 구분하고 평가하는 돈이라는 것도 영원하지 못하고 풀의 꽃처럼 잠시 내 수중에 있다가 결국 사라지는 것들임을 알라는 것입니다.
십일 절에서도 해가 돋고 뜨거운 바람이 불어 풀을 말리면 꽃이 떨어져 그 모양의 아름다움이 없어지나니 부한 자도 그 행하는 일에 이와 같이 쇠잔하리라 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아무리 가치를 두고 귀하게 여긴다고 해도 풀의 꽃처럼 귀함도 아름다움도 모두 사라질 때가 있고 결국 쇠잔하고 마는 것이 세상의 이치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자연적 흐름이 아니라 세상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에 의해 법칙일 뿐입니다. 즉 세상에 영원한 것은 없다는 것입니다. 지혜는 바로 세상의 이러한 현실을 깨닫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세상 것은 헛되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만으로 끝나는 것은 참 지혜가 아닙니다. 세상의 것이 헛되기 때문에 세상을 의지하지 않고 헛되지 않은 영원한 것을 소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참된 지혜입니다. 결국 지혜는 세상의 현실을 보게 함으로써 영원하신 그리스도를 소망하게 하는 힘이고 능력입니다. 사람이 세월을 흘러가면서 늙어가는데 그냥 몸이 늙어가는 것으로 세월을 흘려보내는 것이 아니라 늙어갈수록 세상의 현실을 깨닫고 지혜를 구하는 신자로 늙어가는 것이 옳은 일입니다. 이렇게 늙어가는 것이야말로 백발의 영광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돈을 가치 기준으로 삼는 사람들에게 가장 중요한 일은 돈 버는 것입니다. 하나님, 예수님은 나중에 믿어도 되지만 돈은 오늘 벌지 못하면 그만큼 손해라는 생각으로 가득 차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벌지 못한 돈을 아까워하게 될 것입니다. 신자라고 해서 이러한 시험과 유혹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신자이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에게는 당연한 것들이 갈등과 고민으로 다가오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시험에서 신자를 붙드는 것은 지혜, 즉 생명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산다고 하셨습니다. 세상을 사는데 돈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만약 세상을 사는 일에 돈이 전부라면 천국을 소망하는 신자는 가장 불쌍한 사람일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모든 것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여전히 세상과 돈을 향하는 마음을 주체하지를 못하는 것입니까? 이것이 우리의 연약함입니다. 천국을 말하고 예수님을 말하지만 결국 내 몸을 포기하지 못하는 욕망 때문에 세상을 향한 마음을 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런 우리 자신을 두고 어떻게 믿음이 있다고 하고 천국을 소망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
한마디로 우리는 믿음 없는 사람입니다. 그런 우리가 그래도 마음에 예수님을 두게 되고 나의 죄를 바라보며 십자가의 은혜를 말할 수 있다는 사실이 놀라운 은혜이며 기적의 사건일 뿐입니다. 신자는 이 은혜 안에서 주를 바라보아야 합니다. 골로새서 삼 장 일 절 이 절의 말씀을 보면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이 말씀처럼 신자는 땅에서 위의 것을 생각하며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이것이 신자다움입니다. 하늘의 영원한 가치를 세상에 심는 자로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보화의 가치가 달라져야 합니다. 신자가 보물을 하늘에 쌓는 삶은 세상의 것이 풀의 꽃처럼 헛됨을 알고 하늘을 소망하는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돈으로 살 수 없는 하늘의 의를 입었음을 자랑하며 은혜와 사랑을 감사하고 증거하는 자로 사는 것입니다. 위의 것을 자랑하는 그 사람이 진정한 신자입니다.